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오늘 또 개천에 나왔습니다. 아, 개천 보이죠? 에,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에, 겉탐을 한번 해보던가 에, 속탐을 하던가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에, 제가 저 물 건너가야 되니까 에, 건너가서 탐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비가 오니까 에, 물이 또 깨끗해졌네. 그래서 아, 호피석이 비가 오면 잘 보여요. 잘 보이는데 또 호피석 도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또 친구랑 또 왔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호피석 또 나오면 또 대박 나면 또, 또 난리 나니까 한번 또 열심히 해야지. 야, 보이죠? 이렇게 비가 오니까 돌이 잘 보여. 이럴 때 탐색하는 겁니다. 한번 자, 같이 자 탐색해 봅시다. 비가 오니까 물때가 싹 벗겨졌는데 뭐가 문제냐? 에, 돌이 안 보인다는 거. 에, 차돌은 이렇게 눈에 탁 보이는데 비가 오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됐어. 깨끗하던데 이런데 호피가 나와야 되는데, 오, 이거 봐봐, 이거 봐. 아, 이게 호피 같죠? 아, 호피, 호피, 호피 맞나? 아, 이게 최고 헷갈릴 때 저도 헷갈립니다. 무게는 호피야. 아, 이거 요런 게 호피야, 호피. 호피 맞네. 예, 요런 게 호피입니다. 예, 요런 거는 호피니까 여기 일단 놓고, 형이 별로 안 좋아. 요런 거는 놓고 가고, 호피는 호피다워요, 호피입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제가 우비를 딱 썼어. 어, 이거 봐. 이것도, 이것도 호피야. 야, 요런 게 작은 거 보이네, 이렇게. 예, 요런 게 호피입니다. 요런 게 경안천 호피. 예, 특유, 특유의 요런 호피입니다. 특유의 호피. 이렇게, 어, 보이네. 이렇게 비가 오니까 물때가 딱 벗겨졌어. 예, 요거는 차돌. 예, 좀 큰 거 한번 보여라. 오호. 아니고, 이거 아니죠. 이거 틀이지. 갔나? 아, 틀러. 잘 보인다. 후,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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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아, 가짜야. 아, 야, 잘 보인다, 잘 보여. 응? 요런, 요런 작은 호피면 보이는데, 좀 큰 거 하나 나와라. 여기서 큰 거 하나 나와라. 나와라. 비 오는 날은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이게 안 나오면 간첩이야. 응? 아, 여기 나와야 되는데. 와, 이것도 뭐냐. 좋다. 비 오니까 이렇게 잘 나와. 응. 자, 이것도 산수 잘 나왔다. 잘 나왔죠? 팍팍 나왔다. 자, 여기 우리 친구도 저 지금 건너, 그저 우리 친구 저 있죠? 여기.
저는 색깔을, 호피 색깔을 잡아야 되는데, 아, 비가 이게 이슬비 같이 오니까 오늘 하루 종일 오고 있어요. 어, 오늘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비가 오니까 이게 호피가, 아, 비 온 날은 잘 보여야 되는데, 어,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아, 요것도 호피다. 아, 요것도 호피야. 이런 게 경안천의 호피입니다. 아, 남들이 이거 호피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건 백 퍼센트 호피, 호피입니다. 이런 게 꼭 차돌하고 비슷하지만, 예, 경안천의 호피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거 보고 경안천 호피석이라고 그래. 아, 매끄러워. 매끈 매끈 매끈합니다. 완전히 진짜 매끈해요. 이거 직접 만져보면 아주 매, 매료가 됩니다. 매료가 돼. 이 호피석에는 다른 거 없어. 매끄럽고 차돌보다 더 매끄러운, 이거 파리가 앉아도 쫄딱 미끌 정도 된, 된 호피석입니다. 아주 두 점 받고, 어, 또 하나 또 잡으러 가자. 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야, 야, 호피석 같은데 아닙니다. 차돌인데. 야, 비가 오니까 잘 보이는데, 에, 호피석은 안 보입니다. 어, 차돌은 상당히 많이 보이는데, 에, 지금 돌이 번쩍번쩍번쩍 빛납니다. 이것도 차돌이고, 에, 제가 여기를 몇 번 왔는데 오늘 비 온다 그래서 한 번 더 왔어요. 에, 한 번 더 왔는데, 에, 이게 어, 안 보이네. 잘 보일 줄 알았는데 막상 오니까 뭐 크게 보이는 건 없네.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호피석을 한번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댕기다 보면 또 하나 더 걸릴 거야. 예. 왜냐면 지금 비가 와갖고 비가 지금 오는 중이에요. 그러다 물이 좀 불어나니까 이 끼는 싹 빠졌네. 싹 빠지고 물이, 돌이 깨끗해졌어. 상당히 깨끗해요. 돌들이 보이죠? 예. 물때가 많이 끼던 게 하나도 없어. 예. 봄비가 오늘 하루 종일 오니까 확실히 물이 불어나니까 돌이 깨끗해 보이네. 깨끗한 대신에 호피석은 안 보여. 다 숨었어. 비가 오니까 가죽이 젖, 젖어서 그런지, 예, 호피석이 싹 다 도망갔습니다. 예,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도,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이거 훌치는데도 안 보이네. 응? 작은 거 한 개도 보고 갈래 했지만은 오늘 또 허탕 칠 것 같은 느낌이 옵니다. 느낌이 와도 오늘은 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보면 하나 걸리겠지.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 이거는, 이건 비슷하다. 비슷한다 아니야. 비슷하다 아닙니다. 아, 오늘 왔는데 이거 허탕 치고 가는 것 같아. 느낌이.
살살. 음, 얘는 돌이 움직이질 않아 갖고 그대로 있습니다. 인데는 거의 없다고 봐도. 자, 우리 친구 어디 갔어? 한번 따라 올라가 봐야지. 여기만 돌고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야, 돌돌 무슨 돌 어디 가서 숨었니? 빨리 나와라. 어, 빨리 와서 빨리 나와야 빨리 보고 집으로 가지. 응? 호피야 호피야 내 사랑 호피야. 옷에는 호피가 하늘에 별 따기로 안 보입니다. 별을 따다 누구에게 전달하고 싶어라. 노란시. 아, 남들이 보면 이렇게 다니면 뭐 하는지 미쳤다 그럴 거야. 비 오는 날 집에서 부치기나 구워 먹고 놀지, 이런 데 와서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어 뭐라 그럴 건데. 헤헤헤. 짠짠짠짠 아니고, 짠짠짠짠 아니고. 아, 이거 안 보여. 전혀 안 보이네. 아, 이거기 내려왔는데 한 점도 못 봤습니다. 에, 한 점도 못 봐도, 예, 즐겨봐야지, 즐겨야지, 즐겨야지. 아, 아니고. 아, 근데 호피를 못 보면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아, 야, 이렇게, 예? 물때가 깨끗하게 벗겨졌는데 한 개도 안 보인다. 한 개도 안 보여. 한 개도. 어, 문양석도 안 보이네. 와, 이게 성질이 급해지면 안 보입니다. 이게 천천히 이게 세월아 내월아 가야 되는데, 오늘 제가 가게를 빨리 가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문을 살짝 닫고 왔거든. 살짝 닫고 와갖고 빨리 가서 가게 문을 열어야 됩니다. 어? 아, 문양 좋다 이거. 문양은 좋은데, 예, 제가 문양석은 별로 안 좋아해서, 예, 그냥 놓고 가고, 예, 이것도, 이것도 호피 약간 비슷한데, 예, 아니야. 정말 제가 오늘 급한 마음으로 물에 들어왔는데, 예, 이게 급하면 안 된다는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급하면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서, 예, 우리 친구는 지금 저 위에 있죠. 그래서 천천히 오는데 저는, 예, 막 일로 막 내려, 뛰어 내려와 갖고 빨리 보고 가려고, 예, 지금 손님이 온다 그러니까, 예, 삼십 분 후에 가야 됩니다. 예, 삼십 분 동안 또 올라가야 되니까, 또 손님 기다리게 하면 안 되니까 또 가야, 빨리 가야 돼. 가, 가, 갈라니까 영상 하나 찍을래 가야 되네. 막, 어? 정말 바쁘네. 예? 어, 어, 뭐야? 어, 호이! 호피! 아, 아니야. 어우, 놀래라. 근데 딱 지금 만져보면 아니야. 응? 영상 찍을 때, 욱! 놀래라. 근데, 활적으로 저는 딱 만져보면 압니다. 긴지 아닌지. 딱 만져보면 미끈하면 월척을 잡는데, 어? 미끈하지 않으면 월척이 아니야. 하, 색깔 좋다. 이것도 뭐야. 아, 이거는 개호피. 음, 개호피라는 거는 호피하고 잡두하고 낀 거 보고 우리가 개호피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응? 그래서 개호피라 그러니까 뭐 원래 용어가 개호피라 그러는데 그건 아닐 거야. 응? 그냥 우리가 부르기 쉬워서 개호피라 그러는 거야. 그 개호피가 있는 곳은 호피가 있다는 거를, 응? 꼭 알아두시면 좋아요. 예? 이런데 겨울 와서 개호피를 딱 보면, 어? 호피가 있다는 걸 압니다. 낙동강 그 상류 같은 데 가도, 예? 개호피가 많아요. 그러면 거기 호피가 정말 모양 좋은 호피들이 숨어 있어. 그럴 때 딱 한 점 만나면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습니다. 예, 안 보여. 이게, 이게 다 덮어져 있어 갖고, 예, 안 보입니다. 우리 친구한테 가서 확인하고 또 마치도록 해야지. 여기 내려오니까 전혀 안 보이네. 우리가 한번 돌았던 데는 이 재탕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 여기 딱 그렇죠. 쭉 올라가겠습니다. 아, 이것도 호피인데 저번에 본 호피입니다. 예, 저번에 제가 여기다 놔둔 건데 그대로 있네. 예, 그대로 움직이지 않고 있네. 예, 저번에 놓고 간 건데 그대로 보이네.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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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야지. 그냥 움직이지 않고 있네. 아, 요런 데서 원래 하나 턱 나와야 기분이 딱 좋아진다. 오늘은 기분이 비가 와서 그런지 기분이 좀 안 좋아요. 왜냐면 호피석을 제대로 된 걸 보지 못하니까. 예, 우리 친구들한테 빨리 올라가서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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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가야지. 여기 호피석 같아. 사사, 아, 아닌 것 같아요. 아, 호피석 같은데, 아, 아, 비슷하죠? 근데 호피석 같기도 한데 아니야. 이런 거는 최고 빨리 쏙는, 쏙습니다. 이런 게 호피석이 아니야. 이 영상을 찍어갖고 보면 백 퍼센트 아니야. 근데 여기서 보면 비슷, 비슷해요. 비슷비슷해. 자, 아, 차도로 이런 식으로 탁탁 눈에 띄는 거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은 난 이것도 봐봐. 탁 눈에 띄죠? 근데 딱 돌아보면 아니야. 음. 히히히히히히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문양석, 문양석, 문양석. 문양이 좋은 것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관심을 안 가지니까, 어, 별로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 아, 이것도 아니고. 응. 뭐 친구 손에 쥐었나? 뭐가 쥐긴 쥐었는데? 한번 가서 봐야 되겠다. 뭐 하나. 이제 가자. 아, 이것도, 이것도 뭐야. 우와! 우와, 자, 예야, 우야, 좋아요.
가자, 가자, 바다로 가자. 이런 거는 무조건 봐야 됩니다. 아닙니다. 이것도 봐야 됩니다. 이것도, 아, 미끄럽다. 아니야. 미끄럽다. 이것도 뭐냐. 으야, 아우. 이거 뭐냐. 아우. 좋아. 우. 이것도, 아. 아, 산수경성 멋있다. 이거 한 폭의 산수화 같이 딱 되죠? 완전 산수화, 이거는. 하, 멋있다. 산수화. 잘 가, 잘 있어라, 산수화. 홍마담! 했어요? 안 나와요? 그럼 집에 가자. 없어. 오늘은 땡. 내일 봅시다. 응? 뭐 했어? 어? 봐봐. 하. <laughs> 실례가 안 된다, 진짜.
뭐 안 되나? 실력이 안 되는 뭐?
아, 호피송 인정. 어, 이건 무겁다. 어, 이것도 인정.
호피석이지 뭐 다.
어, 호피송 호피송이네. 야, 이런 거 씨, 가자. 가자, 가자. 자, 오늘. 자, 이거 카메라를 돌려서. 자, 자, 오늘, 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자, 야, 친구야. 인사줘. 자, 빠빠이, 내일 봐요.